들어갔다! 홀인원! 아! 안녕하십니까, 골팡입니다. 오늘 처음 오는 곳이에요. 동촌cc 왔습니다. 골팡 또 처음 오는 구장에 또 강하잖아요. 그래서 오늘은 3대1인데요. 자, 안녕하십니까. 오랜만에 대택연 만나러 동촌cc 왔습니다. 우리 대택연이 또 앙키즈 1호잖아요. 그렇죠? 한 1년 만에 보는 것 같은데 얼마나 성장했나 한번 확인하러 왔습니다.
이게 지금 마스크.
양쪽에 두 분은 우리 대택연이 한의사인데 한의사 체육대회에서 1, 2, 3위가 지금 오신 거예요. 그렇죠? 동촌에서 다 80대 초중반을 치신 분들이기 때문에 너무 기대됩니다. <laughs> 너무 기대돼요.
아, 시작됐다.
자, 기분 좋게 출발하겠습니다.
네.
Let's go! Four ball 이런 게 아니고요. 1대1대1대1로 스코어 대결로 해서 과연 몇 분이나 저를 이길 수 있을지 한번 오늘 지켜봐 주시죠. 자, 동촌 CC는 18홀 구장인데요. 저희는 오늘 서코스부터 출발합니다. 자, 서코스 첫 번째 홀입니다. 여기 제가 영상으로 첫 번째 홀은 봤어요. 근데 아, 이게 넓지 않고 이래가지고 좀 부담되는 홀인데 우리 동촌의 고수분들은 어떻게 공략하시는지 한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양쪽 해저드 같아요. 덕스틴 존슨 3위 하셨어요. 동촌에서 3위 하셨던 분이고요. 오, good shot 한가운데.
감사합니다.
야, 첫 홀이라 살살 쳤어. 딱 보니까. 자, 저는 사실 2분 보러 왔어요. 막 싱글도 치고 막 80대 초반도 막 치고 막 자랑하더라고요. 보겠습니다.
아, 진짜 떨린다.
Good shot! 우측인데요. 똑바로 갔어요.
네, 괜찮습니다.
괜찮을 것 같아요. 지금 첫 티샷은 아주 좋아요. 약간 근데 파워를 좀 줄였네.
아, 줄였죠, 줄였죠.
살리려고. 그래서 네.
뒤에서 너무 강력한 공격이 들어와서
아니, 몇 번째인데 카메라가 지금 아직도 지금 공격이라면 어떡해.
안 되는 것 같아요. 이거는 익숙해지지 않는 것 같습니다.
마지막입니다. TW. Good shot! 오! 아니, 거리가 엄청나시네.
아, 잘 쳤어, 잘 쳤어.
와, 아, 다르네 확실히.
저희 에이스입니다.
그러니까 에이스네. IP 보고 자신 있게 치겠습니다.
오른쪽.
자,
저털.
첫 홀 오른쪽 해저드죠? 이야, 자, 첫 홀에 핸디 드립니다. 자, 출발합니다. 이 앙키즈 1호 대택연도 좋았는데 저는 사실 TW의 드라이버가 쭉쭉 뻗어나가는 게 아주 그냥. TW는 구력이 얼마나 돼요?
저도 2년 4개월
혹시 싱글 쳐봤어요, 싱글?
예,
어, 진짜? 2년 4개월인데? 대택연이 나 죽이려고 데려왔구만. <laughs> 저 빼고 세 분 다 아주 잘 왔습니다. 먼저 덕스틴부터 갑니다. 안전하게 잘 살렸죠, 페어웨이에. 저기서 한 130, 40 됩니다.
Good shot.
자, good shot 얘기 나왔어요.
3G에 있어요.
이게 왜 good shot이야? <laughs> 뭐 안 보고 얘기하네 이분. 자, 두 번째 대택연 한 120 정도 나옵니다. 세컨입니다.
야!
나와라! 세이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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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이프. 이게 대택연의 전매 특허 샷이죠.
그렇죠, 그렇죠.
네. <laughs> 마지막 TW. 거리가 제일 많이 났어요. 역시. 자, 어디로 갔을까요?
오!
오, nice! 앞핀인데 이 정도면 버디 찬스입니다. 야, TW. 얼굴을 공개해야 될 것 같은데. <laughs> 자, 이거 해저드가 너무 좋아요, 여러분. 이 75? 네, 핀까지. 핀을 보고 공격적으로. 살짝 왼쪽이네요.
아, nice.
네, 자, 첫 홀. 아, 좀 아쉽지만, 네, 한 보기 정도로 마무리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보겠습니다. 그린 스피드가 2.3이라고 합니다. 2.3. 야, 2.3. 아, 2.3이면은 좀 세게 쳐야겠네요.
요거는 수거하면 되죠?
오케이. 네네. 아니, 나 2.3 2.3 딱 맞나봐. 자, TW 버디퍼. TW 버디퍼! 아, 좀 많이 지납니다. 오호. TW. 아, 다시 가립니다, 얼굴을. Nice. 파라고? 진짜?
3on 1 putt.
아닐 텐데. 4 on 1 퍼실 텐데.
Nice out.
자, 안키즈 박탈 예정입니다.
아, 열렸다.
이거 오케이. Nice 파! 좋습니다. 두 번째 홀입니다. 파4. 자, 서코스 두 번째 홀입니다. 왼쪽이 오비고요. 그린 옆에 조그만 벙커 보고 치면 좋다고 하십니다. 야, 여기도 landing zone이 넓지 않은 것 같아요. 가보겠습니다. 현재 1위입니다. 단독 1위. Good shot! 와, 너무 좋다. 아니, 원래 약간 드라이버가 약간 fade 구질?
아, 왔다 갔다 합니다.
왔다 갔다 해요. 아, 겸손하신. 자, 약간 긴장 많이 될 거예요. Good shot! 야, 왼쪽이 오비긴 한데 공간이 좀 있겠죠, 그래도?
네, 저기는 있습니다.
네, 살짝 있을. 아, 괜찮아, 괜찮아. 저 정도면 괜찮아.
오, nice.
Good shot! 확실히 약간 그게 있다. 약간 스승의 느낌이 있네.
아,
Good shot! 약간 빠지면서 fade 치잖아요.
그렇죠. 요즘 네, 요즘 비슷하게 가고 있습니다.
뭐야 이거? 자, 첫 홀 티샷이 완전 망했었는데 네, 좀 몸이 풀렸어요.
Good shot!
Good shot! 약간 왼쪽인데 네, 괜찮죠? 네.
아니, 괜찮아요. 아주 괜찮습니다.
네네네. 아, 예, 몸이 좀 풀리고 있다. 자, TW 먼저 갑니다. Good shot! 야, 방향 좋고 nice!
100m입니다.
대택연은 항상 저를 위해서 좀 이렇게 거리를 많이 재줘요. 아, 너무 고마워요 진짜. 근데 정확한 거리 맞죠?
미터입니다. 네, 1m 가보겠습니다.
<laughs> 네, 속이면 안 돼.
네.
자, 앞핀 같은 중핀 하셨고요. 대택연이 101m라고 했으니까 믿고 가보겠습니다. 아, 이럴 줄 알았어. 벙커다. 오!
오, 벙커 오버입니다.
야, 101m 아닌데?
어, 너는 계획이 다 있구나.
아니, 이렇게 오버되면 안 되지. 자, 대택연 엄청 멀리 갔고요. 세컨입니다.
아, 왜 이렇게 세게 치지?
나랑 같은 쪽으로 왔어요. 야, 여기 절대 오버되면 안 되는 곳이에요. 너무 어렵습니다. 그린도. 오, 좋았어. 아, 잘 쳤어. 이 정도면 진짜 잘 친 거야. Nice touch. 사실 대택연처럼 일단 탈출을 해놓고 그 다음을 노리는 게 맞죠. 이걸 붙이려고 하면 너무 어렵고요.
오, 베스트.
네. 일단 그린 잘 올라갔고. 자, 멀리서 우리 야 TW. 자, 버디 퍼트입니다. 과감해요. 좋아요. 야, 근데 진짜 안 그러게 한다, 그쵸?
네.
좀 아쉬웠지만 뭐 파가 아주 쉽게 가능할 것 같습니다. 대택연 멀리서 파펫.
오, 좋아.
에이, 가늠이 안 돼. 자, 과감하게 하겠습니다. 파펫. 감사합니다. 보기, 또 보기. 자, 중요한 건 TW의 파펫입니다. 현재 2분 파예요. Nice 파! 야, 두 홀 연속 파를 하면서 굉장히 안정적이신데. 오, nice.
감사합니다.
대택 잘 막았어요, 보기로. 일로 와봐, 근데. 거리 확실해?
아, 확실해요.
그것 때문에 지금 나 보기했잖아. 자, 세 번째입니다. 파3고요. 실거리 144m.
Good shot. 좋은데? 와, nice. 와, 이거 버디 찬스입니다. <laughs> 대택연 잘 쳐. 샷이 좋아졌어. 확실히 샷은 좋아졌어.
오, good shot.
짧을 것 같아. 아, 내려왔어. 살짝 짧았네요. 느낌이 덜 맞아서. 자, 벙커샷인데 난이도가 높은 벙커샷은 아니고요.
Nice 탈출.
네, 탈출만 목표로 해서 일단 탈출.
Nice touch, nice touch.
와. 자, 버디 퍼. 대택연. Nice 버디! 아, 감사합니다. Nice, nice. 아, 멋집니다.
멋집니다.
Nice.
Nice.
뭔가 이렇게 오늘 지금 벌써 3연 보기인데 축하드립니다. 역시 안퀴즈. 세월 지나면서 이제 좀 부담감을 털어내는 것 같아요. 네 번째로 파5. 자, 대택연의 말로는 여기가 two on이 가능한 파5라고 합니다. 좌우 OB인데 티샷이 잘 맞으면 한번 기대해 봄직할 것 같아요. Good shot! 이야, 이거 대박인데? 아니, 4홀밖에 안 지나긴 했는데 지금 오잘공인데 거의 이거? 벙커 우측 끝을 보겠습니다.
Good shot. 오, 오, triple 다이아.
감사합니다.
오, nice.
잘 치셨어요?
아, 이 루디를 안 가졌어요. 가방에 있는데 아, 깜빡했네. 퍼팅이 오늘 좀 안 좋을 수 있습니다. <laughs> 자, 여기서 지금 한 앞핀으로 보면은 한 190 남았어요. 190. 요걸 이제 잘라갈 것이냐 그냥 칠 것이냐의 문제인데 190이면 뭐 가볼만 한 것 같아. 죽었어요?
벙커 가서 한번 보세요.
아, 벙커가 있어요 거기? 야, 씨. Fade 안 걸렸어. 자, 대택연 two on 도전입니다.
안 돼.
대택연 two on 도전. 안녕.
안녕.
승자는 잘라갔던 TW 덕스틴. <laughs> 자, 대택연과 저는 죽었습니다. 자, 네 번째 샷 이어가겠습니다. 오! 아니, 티샷뿐만이 아니라 어프로치도 굉장히 좋아졌어. 자, 파 갑시다.
가시죠, 가시죠.
네 번째 샷이 됩니다.
자, 벙커 다섯 번째 샷이 됩니다. 네, 감사합니다. 자, 멀리서 두 분은 버디펫. 과감해요. 좋아요. 좋아요. 아, 까비. 너무 과감했다. 네, 왔다 갔다 합니다. 감사합니다. 자, 친구의 펫을 봤는데, 그쵸. 앞에가 길면 뒤에는 짧아요. 국룰입니다. 대택연 파펫입니다. Nice 파.
Nice 파. 와, nice.
아, 이거 진짜 박수를 받을만 합니다. 아, 대택연.
감사합니다.
대택연 성장했어요. 좋다!
아, 까비.
네.
Nice.
약해.
약해.
네.
아이고. 오케이.
과감하게 저는 지나가게.
Nice, nice, nice.
자, 더블입니다. 이번 홀은 다시 한번 겸손함을 배우고 갑니다. 아, 깝치다가 <laughs> 더블. 자, 저는 지금 덕스틴과 경쟁하고 있습니다. <laughs> 그러니까 긴장되네 이제.
긴장하십시오.
덕스틴마저 못 이기면 나 꼴등이야. 제가 공언했어요. 백돌이 세 분이 나오셨다. 서코스 다섯 번째 홀입니다. 파4. 자, 여기는 코스 공략이 중요한 게 왼쪽에 있는 요 능선에 있는 요 IP 거기를 보고 넘겨야 되는 홀이라고 합니다. Good shot!
Good shot.
넘기는 방향 nice.
제일 좋컷.
와, good shot.
감사합니다.
조커 good shot.
괜찮나요?
너무 좋은데?
좋아요.
저도 저 표시모 오른쪽을 보겠습니다.
오!
와, good shot.
아니요, good shot은 아닌데
넘겼어요. 저게 맞고 이렇게
넘어갔어.
방향은 뭐 네, 자, good shot은 아니었고 약간 drop ball처럼 갔는데 방향이 나쁘지 않았던 것 같습니다.
내려옵니다.
가보겠습니다. 대택연 second. 좋은데요? 대택연 좋아요. Nice! 아, 홈구장이라 그런가 좀 다르네.
감사합니다. 드디어 드디어 잘 치는 모습을.
드디어! 자, 케이님 105m라고 하셨습니다.
살짝 우측, 살짝 우측에 계속 요즘 계속 우측으로 가 이렇게. 네, 일단 on 됐고요. 이번 홀의 주인공은 우리 덕스틴 같습니다. 아, 거리도 잘 나왔고요. 방향도 좋았어요. 95에서 100. Good shot! 좋아요. 깔끔했어. Nice on.
아, 감사합니다.
다들 이제 제 실력 나옵니다. 자, 저 넘어왔어요. 이런 스크린에서는 그냥 진짜 거기다 붙이는데 필드에서 안 되는 게 참 긴장해서 그런데.
여기 플레이 가능해요.
제가 이 직전 라운딩에서 백돌이 세 분과 쳤잖아요. 그 영향이 있지 않나. 아, 큰일 났다.
비겁한 변명입니다.
이런 것도 스크린에서 넣는데 사실. 네, 이렇게 지나가고요. 아, 진짜.
오케이.
느려 느려. 감사합니다.
아, 느려요?
또 더블. 야, 이거 오늘 위기입니다. 자, 덕스틴 버디 퍼트입니다. 느려 느려, 그쵸? 두 분 오케이 할까요? 왜냐면 또 우리가 진행이 약간 느리기 때문에. 자, 깔끔하게 오케이 하고요. 오케이!
고기다.
아, 이렇게 여기 잘 안 보이시는데 여기가 와, 이 2, 3단이 어렵습니다. 자, 6번 홀입니다. 아, 골프왕은 벌써 한국 싱글을 쳤어요. 7오버. 6번 홀입니다. 파3. 그린이 넓기 때문에 제가 봤을 때는 길지만 않으면 뭐 문제 없지 않을까. 자, 142인데요. 우리 대택연은 9번 아이언.
아이.
이게 약간 왼쪽인데요.
괜찮아요. 네.
벙커만 들어가지 마라.
넘어서.
넘었어, 넘었어. 나이스.
왼쪽 러프.
네.
오늘 어프로치 좋기 때문에 네, 아직 괜찮습니다.
Good shot.
아, 드로우가 안 걸리네요.
Nice on.
네,
Nice on.
아, 나이스.
감사합니다. 자, 지금 제가 덕스틴이랑 동타라서요. 잘 쳐야 됩니다. 여기가 그린이 보면은 이 화면으로 보면요 참 깔끔하죠. 실제로 봐도 되게 깔끔한데 잘 안 굴러요. 네. 이게 좀 잔디를 더 눌렀으면 좋았을 것 같은데 아무튼 그린 자체는 되게 깔끔해서 플레이 뭐 보는데 지장 없습니다. 대택연 세컨. 야, 능선이 있어서 아, 대택연의 어떻게 보면 첫 실수 느낌이 좀 있습니다. 네, 어프로치 좋았는데 오늘 드디어
드디어 드디어 잘 치는 모습을.
과감해요. 좋다.
오, 좋아.
덕스틴! 아, 덕스틴 오케이.
오케이.
좋다. 야, 덕스틴 과감한 또 멋있다. 약에 여기.
한 3컵 보고 그냥 채 이렇게 쳐요.
봐야 돼요?
내리막.
와!
와, 나이스
와!
나이스 버디!
버디!
덕스틴 고마워요. <laughs> 덕스틴 고마워요.
와!
야, 이 들어가?
오, 나이스 버디.
감사합니다. 저거 어렵다. <laughs> 이게 오케이 선뜻 주기 어려운 게 이게 나이가 옆 나이가 꽤 있어서 이거를 이제 태울 거냐 과감하게 칠 거냐 이제 요런 게 이제 중요합니다. 파펫.
아!
경기 진행도 중요하지만 또 한타 한타가 또 중요하지 않겠습니까?
비겁한 변명입니다.
우리 동촌 CC의 실력자분들 모셨는데 오케이를 남발하면 안 되겠습니다. Nice! Nice 파.
대충 쳐야?
TW와 이 펫이 굉장히 중요해요. 이게 들어가 줘야 그래도 좀 다음으로 영향을 크게 안 받습니다. 나이스! 잘 막았어요. 자, 7번 홀입니다. 파4. 파4고요. 핀이 다이렉트로 보입니다.
네, 핀 바로 보세요.
그리고 뭐 넓은 편인 것 같아요. 네, 엔딩 존이. 우측 벙커만 조심하면 되고 좌우 오비입니다. 자, 저는 벙커 왼쪽에 있는 저 RP를 보면 딱 좋을 것 같네요. 네. 아우, stinger, stinger.
아, low stinger.
안 돼, 안 돼.
Stinger 아니야. 아! 자, 대택연 갑니다.
아!
야, 왼쪽 오비인데요. 거리가 나셔가지고.
아, 죽었다.
대택연. 내가 알던 대택연이에요.
아,
아, 반가워요, 대택연.
아.
이제 좀 대택연 같네. 야, 170 남았습니다. 와, 이거 핀 보고 치면 죽을 일은 없을 것 같아요. 네, 가서 어프로치나 퍼팅을 잘해서 막아보겠습니다.
와.
아니, 짧은데 방향만 벙커 들어가지 마! 다행이다. <laughs> 야, 버디값 이 정도로 막은 거면 잘했죠. 자, TW 여기서 한 110m 정도 나옵니다. 오! 와, 다행입니다. 그래도 일단.
터치 좋은데요. 아, 살짝 짧았어요. 왼쪽. 앞핀 기준 70m가 넘네. 자, 이게 70만큼 안 보이는데 짧아요.
아니요, 그래서 와우!
아, 다행히 올라갔습니다.
오히려 좋아요.
그러게요. 좋은데? 좋아요!
나이스.
아,
오케이.
오비파, 오비파. 나이스. 와, 감사합니다. 보기입니다. 아이고. 오케이. 나이스! 아, 잘 막았습니다. 오비파. 이번 홀 사실 그렇게 어려운 홀 같진 않은데 다들 스코어가 안 좋으면서. 네. 아, 여기는 벙커가 너무 많이 보여가지고 에임 잡기가 되게 어려운데 일단 저 핀 바로 보면 좋고, 오른쪽에 있는 이 소나무 여기 방향도 세이프라고 하십니다.
제일 멀리 있는 벙커 오른쪽.
그래서 진짜 그냥 핀 보고 세게 때리면 될 것 같아요.
앙.
아, 이거는 7번 홀!
볼!
자, 지금 티샷이 제가 봤을 때 힘이 많이 들어가요. 지금 젊은 친구들이랑 치다 보니까 원래 제 스윙을 해야 됩니다. 아, 힘이 들어가.
Not bad.
괜찮아요. 왼쪽에 벙커 앞쪽.
벙커로 굴러갔을 것 같은데. Good shot! 베스트. 아, 근데 티샷이 정말 페이드로 안정적이에요. 너무 좋아요.
다 가겠다.
다행히 잘 왔고요. 지금 100핀 기준 한 135 정도 보라고 하시는데 제가 지금 아이언이 거리가 좀 나는 편인 것 같아서 좀 타이트하게 쳐보겠습니다.
오, 샷.
네, 안전하게 그린 가운데 봤고요. 그러니까 거리가 나 오늘. 야, 이것도 오버돼.
넉넉한데요?
그쵸? 덕스틴 second. Good shot! 피날! 좋아요! 우후! 야, 오히려 좀 컸다. 야, 그러네. 흘러, 흘러, 흘러. 아, 내려갑니다. 그린 진짜 어렵네. 대택연 지금 OBT에서 친 네 번째 샷이 왼쪽으로 왼쪽 해저되어 다행입니다.
또 해저 들어갔습니다.
무너지는 느낌이 나는데, 아, 그래도 좀 힘냈으면 좋겠어요.
아, 너무 버디가 빨리 나온 것 같아요. <laughs>
<laughs> 정답! 아, 맞네, 그거네. 자, TW 서드입니다.
좋아요. 좋다.
와, nice.
이야!
와, nice approach.
Nice 파.
오케이.
자, 135를 8번 쳤는데 이렇게 넘어왔어요. 그린도 느린데 캐리 자체가 넘어왔다는 얘기겠죠. 아, 조금 약했네요. 덕스틴 버디 퍼트입니다. 아, 좀 더 있어요.
딱 맞아야 돼.
땅 해야 되는데. 땅.
맞아야 돼.
까비. 네. 아우! 아, 이거 아쉽다. 라이를 자꾸 더 봐. 자, 아, 이렇게 되면 좀 아쉬운 전반인데요. 마지막 홀로 갑니다. 자, 지금 TW가 그래도 선두를 지키고 있어요. 나머지 3명은 이제 좀 비슷할 것 같습니다, 느낌이. 전반 마지막 홀입니다. 파5. 왼쪽 벙커 우측 끝 정도 보면 좋다고 하십니다. 오른쪽으로 크게 돌기 때문에 좀 핀이 안 보이는 어려운 홀. 티샷이 상당히 안 좋네요, 오늘. 이게 지금 뭔가 몸에 힘이 잔뜩 들어가 있는 것 같아요. 그렇죠. 이렇게 쳐야지.
Good shot.
이게 제 티샷. 감사합니다. 아이고. Good shot. 아, 잠깐만. 아, 살짝 왼쪽인데 방향이 과연 런이 어떻게 될까요? 아, 네. 저는 잘 나갑니다. 근데 저 바위 우측 방향으로 180까지 괜찮다고 해서 이걸로. 잘 쳤다. 오, 너무 맞았어. 나무 맞고 바로 아래로 좀 떨어졌습니다. 거리 손해가 좀 있겠어요. 야, 서코스 마지막 홀 파5는요, 왼쪽 진짜 조심하셔야 되는 게 벙커가 무수해요, 무수해. 일로 들어가면 안 됩니다. 60m 정도 됩니다. 네, 좀 짧을 것 같은데 일단 갔습니다. 야, 또 난 또 왜 잘 굴러.
나이스! 잘 먹었습니다. 나이스 보기.
네, 감사합니다.
하루 좀 전반 깔끔하게 마무리하고 갔으면 좋겠습니다. 나이스! 감사합니다.
아,
아, 오늘 첫 파가 나왔어요. 마지막 홀에. <laughs> 진짜. 자, 전반 스코어입니다. 야, 사실 다 거기서 거기에요. 오비 한두 방이면 언제든지 역전당할 수 있는 스코어입니다. 다 팽팽하다.